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믿음장으로 유명한 히브리서 11장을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큰 주제는 믿음 하나이지만 오늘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믿음에 대한 그 내용은 사실 짧은 시간에 다 나누기는 너무 방대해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히브리서 11장을 개인적으로 읽고 묵상하실 때 도움이 될 만한 믿음에 대한 중요한 개념 한 가지를 좀 집중적으로 나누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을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여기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라는 이 말씀을 오늘 우리는 우리의 입장이 아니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입장에서 좀 깊게 묵상해보는 시간을 먼저 가져봤으면 합니다. 제가 먼저 한 가지 예를 좀 들어드리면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마음을 좀 이해할 수 있도록 좀 도와드리고 싶은데요. 이 시간 자녀들을 멀리 떠나보내고 시골에 단 둘이 살고 계시는 부모님들을 한번 여러분 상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노년의 부모님은 명절이 되어서야 만나볼 수 있는 그 자녀들을 늘 그리워하시며 생활하시는 것이죠. 명절이 되어서 자녀들이 부모님 댁에 찾아오면 너희들이 이렇게 우리를 보러 오는 것이 제일 좋은 선물이구나, 제일 기쁜 일이야 라고 말씀하시면서 기뻐하시는 것이죠. 그렇게 자녀들을 늘 그리워하시는 부모님을 또 자주 찾아뵐 수 없을 때 그 자녀들은 어떻게 부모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요즘에는 또 시대가 좋아져서 전화뿐만이 아니라 영상통화를 통해서도 얼굴도 보여드리고 손주들도 보여드리고 안부도 묻고 그렇게 대화할 수 있는데요. 그 시간을 통해 부모님은 굉장히 즐거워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연결시켜 기억하고 싶은 것은 바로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도 여러분들을 그렇게 만나시기 원하시고 교제하기 원하시고 그렇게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특히 죄로 인해 아버지를 떠난 그 잃어버린 자녀들을 마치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그 아버지처럼 날마다 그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이죠.
자, 그럼 여러분, 육신을 가진 저와 여러분이 우리 눈으로 볼 수도 없고 귀로 들을 수도 없고 손으로 만질 수도 없는 영이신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겠냐라는 것이죠. 육신의 한계에 갇힌 우리로 영이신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는 길은 결국 믿음밖에 없고, 그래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믿음을 아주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7절로 9절에 이런 표현이 있는데요. 제가 잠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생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믿음의 자녀들과 그들의 믿음을 순금보다 귀하다고 표현하시면서 소중히 여기시는데요. 죄인이 구원을 받는 그 유일한 방법으로도 예수를 구세주로 믿는 그 믿음, 그 믿음 하나로 족하다 하시면서 그 믿음을 소중히 여기시고 또 의로 여기셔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하시고 자녀의 권세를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을 얼마나 기뻐하시고 소중히 여기시는지 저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모든 성도님들께서 평생에 꼭 기억하시고 주님 다시 만나는 그 순간까지 여러분의 그 믿음을 잘 지켜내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축원드립니다. 심지어 보고 읽을 수 있도록 글로 써주신 성경의 말씀도 또 실제로 보고 만질 수 있도록 육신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도 결국 믿음의 영역에서 받아들일 때에만 우리에게 실제가 되기 때문에 믿음은 성도에게 있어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는 절대적인 요소인 것이죠. 이렇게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과 그분의 모든 영적 세계의 역사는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자들의 삶을 통해 이 땅에도 펼쳐지게 되는데요. 오늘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라고 말씀하시고, 7절에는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하시고, 또한 27절에는 모세의 믿음을 설명하고 계시는데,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이 땅에 펼치시는 것이고요. 결국 이 세상에서 우리의 신앙을 지키는 그 능력 또한 믿음으로 가능한 것이죠. 오늘 본문의 33절에서 40절을 읽어보시면 환난과 핍박 가운데 단 하루도 그 신앙을 지켜내기가 참 어려운 그 시간에도 오히려 순교를 선택하기까지 자신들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서 지켜내었던 믿음의 선배들의 그 내용이 나오는데요. 38절에는 이들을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 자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들이 이렇게 자신의 신앙을 지킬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믿음이 이들로 하여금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나라를 마치 보이는 이 세상보다 더 현실이요 더 실제가 되게 하였다는 것이죠. 그렇게 그들은 하나님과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그들의 삶에서 실제로 누리고 그 나라를 자신의 생명보다 더 소망하였다는 것입니다. 한 신학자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요셉의 인생을 보면 그 인생에는 하나님이 절대 안 계신 것 같은 인생을 살았는데, 그러나 요셉은 자신의 그 인생을 하나님이 바로 내 옆에 계신 것처럼 살아냈다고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저는 이것이 바로 믿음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이 하루도 믿음을 통해 하나님이 바로 내 옆에 계신 것처럼 말하고 생각하고 선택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교제하며 그 하나님을 누리시는 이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비록 가진 것이 없는 우리지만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실 만한 것을 드리고 싶으시다면 오늘 여러분의 믿음을 하나님께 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그 믿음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계신 것과 그분을 찾는 여러분의 그 삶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또 그 믿음의 상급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하시는 오늘 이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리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육신으로는 하나님을 볼 수 없고 그 나라를 누릴 수 없으나 오늘도 믿음을 통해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나의 삶의 그 어떤 것보다 실제로 보고 누리고 감격할 수 있는 줄 믿사오니 주여, 오늘도 이 하루가 이 믿음이 더 큰 믿음으로 성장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오늘도 이 하루를 통해 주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더 성장하기만을 주의 성령으로 사모하올 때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을 통해 주님께 나아가기만을 간절히 사모할 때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